자, 안녕하십니까. 지프 이팀장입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저희가 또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한 두 달간 지, 지프카페데이 행사를 하지를 못했어요. 되게 약식으로만 진행을 했는데 오늘 드디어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세 번째 주 토요일에 다시 출고 고객님들을 초청을 해서 저희 지프 청담전시장 이 층에서 지금 행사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저희 지프카페데이 행사는 전국 모든 지프 전시장에서 이 이벤트 행사를 진행을 하고요. 하는 이유는 지프 자동차를 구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주, 이미 구입을 하신 분들이 저희 영업사원, 그리고 전시장, 그리고 지프 코리아 관계자들 모든 분들이 연락을 끊기지 않고 계속 서로 소통하는 관계, 유지하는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따로 초청을 하시는 분들만 오시는 게 아니고 언제든지 편하게 오셔서 세 번째 주 토요일 날은 저희랑 만나서 그냥 다과도 즐기시고, 오늘은 또 이 지프 타일, 타일 만들기 체험도 있어요. 이것도 역시나 전시장마다 각각 다른 체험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어떻게 지프카페데이 행사를 진행하는지 한번 직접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카메라를 제가 받아서 네, 하나부터 열까지 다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지금 이제 모자이크 겸 이렇게 방문해주신 회원님들의 차량 번호판을 가리고 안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에 보시면요, 벌써 지금 이벤트를 시작을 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보통 열 시 반에서 열한 시 사이에 이 지프카페데이 행사를 시작합니다. 원래 랭글러를 타시다가 이제 지바겐으로 차량을 바꾸신 예전 지프 오너 저희 출고 회원님도 이렇게 잊지 않고 놀러 오십니다. 언제든지 오셔도 괜찮습니다. 따로 저희가 뭐 오지 못하게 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시면은 튜닝 차량들, 저희 출고 고객님들이 이제 튜닝을 많이 하시잖아요. 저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몸부림님의 이 랭글러 차량입니다. 구조 변경까지 전부 다 완벽하게 끝난 튜닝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북미 범퍼랑 beadlock 휠, 그 다음에 이제 락 레일까지 전부 다 휀다 연장까지도 작업을 다 했고, 이 차 역시도 이제 한 육 년, 칠 년 됐나요? 제이케이 모델, 예, 오랜만에 메칸더 형님 오셔서 또 얼굴 비춰주셨습니다. 이렇게 범퍼도 깔끔하게 다 작업을 하고 세차까지 다 하신 모습이고요. 글래디에이터, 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지프 라이프 형님의 차량입니다. 역시 매번 지프 카페데이 때 이 참석을 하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 차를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지프 카페데이 행사에 참석을 하시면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게이터 그린 첫 출고 차량 이죠. 휀다까지도 전부 다 도색을 했고 깔맞춤으로 모든 차량 세팅을 다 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놀러 오면은 그냥 전시장만 구경하는 게 아니고 이 출고 회원님들이 어떤 차량을 타시는지 그건 역시도 같이 구경하실 수가 있으니까 또 다른 볼거리, 재미들이 있는 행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전시장으로 들어가서 일 층에는 이렇게 전시장에 전시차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지프 청담 전시장에는 그랜드체로키 이천이십일 년형 실버 컬러하고 레드 컬러가 있고요. 글래디에이터도 이렇게 루프탑 텐트까지 다 세팅을 해서 회원님들이 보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지프 청담전시장 이 층으로 올라오니 이렇게 테이블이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저쪽에서 케이터링 서비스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저희가 원래 파리 크로아상 이 빵을 준비를 했는데 그거는 열한 시 정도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아직 오픈 시작 전이라서 딱 저희 지프 패밀리 카페 회원님들만 오셔서 또 번개 모임처럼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 이벤트는 바로 타일, 타일 만들기 이 체험입니다. 제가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닦아낼 것도 많이 생길 수도 있어요. 손가락으로.
어떻게 뭐 잘, 잘 계세요? 잘하고 계세요? <laughs> 깔끔하게 잘했는데? <laughs> 근데 이거는 저기 저거잖아요. 냄비 받침대? 그, 그쵸, 그쵸. 어, 냄비 받침대. 오, 벽, 벽장식도 오늘 이렇게 지프 청담 전시장에 오시면 요런 식으로 냄비 받침대 혹은 벽장식으로 체험 행사를 직접 하셔서 직접 이거 다 해서 가져가시는 거거든요. 근데 한 팀당 이제 딱 하나씩만 본인이 직접 만들고 본인이 글씨 작성해서 가져가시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지프 카페데이 행사가 가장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요, 출고 회원님들끼리 또 친해지세요. 그래서 본인들끼리 이제 궁금했었던 내용들, 튜닝에 관련된 거나 구조 변경에 관련된 것도 이렇게 서로 대화하면서 해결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마지막까지 한 번 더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서 언제든지 참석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지프 카페데이 행사에 오시면 이렇게 저희가 또 케이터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배가 고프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커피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크로와상 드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 오늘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 제품을 저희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어디 브랜드지? 모티드? 모티드? 모, 모, 노티드. 오, 노티드. 노티드 이 크로와상 빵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반 크로와상이고요. 이거는 딸기 크로와상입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 지프 쇼핑백에 담아서 아직까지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여기에서 취식은 조금 불가능하시고요. 집에 가실 때 하나씩 들고 가실 수 있도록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프 카페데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거 집에 가시면서 크로와상이니까 정말 맛있는 브랜드 뭐라고?
감사합니다.
노티드 도넛.
노티드, 노티드 제품이니까 즐겁게 잘 드시고 다음 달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즐겁게 잘 가세요.
네.
<laughs> 어, 이제.